하늘과 땅이 막힌 걸 말해요. 여러분의 머리가 이게 우주야. 그리고 여러분의 머리에 여기가 가마야. 그러면 여기에 코가 달렸고 이쪽에 눈이 있겠죠, 그죠? 머리 위에서 보면 그렇게 보여, 안 보여? 뭐 웃겨. <laughs> 자, 저쪽을 보고 있네, 사람이. 그러면 여기가 백해가 돼서 백해가 이렇게 돌아. 맞아, 맞아요? 이게 뭐예요? 머리 뭐죠? 이게 가마야. 그러면 이게 은하계예요. 은하계가 중심 태양을 중심에 두고 뺑뺑 도는 이 은하계란 말이에요. 이게. 이 은하계가 이렇게 나침반으로 돼 있어요. 그래 우리 머리카락을 보면 하나에서 시작해서 뱅 돌아 안 돌아요. 그 머리카락 그냥 꼽아놓은 게 아니야. 우리가 여러분 머리를 만들 때 하늘에서 여러분의 머리카락을 위에서부터 나선형으로 털어놨어. 그게 가마야, 가마. 가마가 있는데 자세히 보면 머리카락을 일렬 종대로 다 염주처럼 감아놨어. 용수철처럼. 맞아, 맞아요? 그 요 가운데가 하늘문이 있어. 이게 백해야. 알겠죠? 백해가 왜 백해냐? 하늘에 100가지 우주의 기운이 모이는 곳이야. 여기가 백해야. 예, 그죠?
가마가 두 개인 사람은 어떻게?
아, 그 사람은 이제 다른 이유가 있어요. 예? 그거는 유전자 조작에 문제가 생긴 거야. 예, 그래서 그런 사람은 팔자가 좀 사나워. 알겠죠? 그 사람은 두 개의 별의 인연이 있는 자야. 지구에만 인연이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별과 인연이 있어. 자, 그건 내가 나중에, 아, 그거는 속설이 아니고, 가마가 하나 있는 사람이 이혼을 더 많이 해.
장가 두 번 간다는 건
<laughs> 알겠죠? 자, 그러면 이 가마의 백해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요 하나에서부터 시작해서 뱅뱅 돌아요. 그러면 이곳을 열어줘야 하늘문의 열쇠는 허경영이라는 이름과 사진뿐이야. 내 사진 보면 에너지 나오죠? 맞아, 맞아요? 허경영 사진 이외의 사진을 봤을 때 이게 안 떨어진다고 그러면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모든 사진을 보고 이렇게 하면 떨어져, 안 떨어져요? 다 봤죠? 허경영 사진은 이 백해가 열려버리기 때문에 이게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미국 사람이 보든 누가 보든 보는 순간에 안 떨어지니까 백해를 열어줘 버려. 그래서 여기가 하늘하고 딱 와이파이가 연결, 우주 와이파이가 하늘 와이파이가 탁 연결돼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찰나 인플루엔자, 순간 인플루엔자 걸려, 안 걸려? 안 걸려요. 그냥 부르고 다니면 되는 거예요. 많이 부른 사람일수록 안 걸려. 그런데 저기 찰나 인플루엔자 오고 있는데 여기서 허경영 해도 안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찰나 인플루엔자가 돈다 할 때는 허경영을 부르고 사진을 가지고 집에 붙여놔야 그게 안 돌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게 실제인데 얼마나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있냐면은 우리 민족 조상들이 만든 종교 있죠? 뭐가 있죠? 보천교. 있어서 없어서? 외정 때 우리나라 인구가 1000만일 때, 1000만일 때 보천교 인구가 얼마요? 600만이었어. 그러니까 이게 민족 종교였어요. 우리 민족의 종교였어. 불교는 따라가지도 못한 거야. 2000년, 1600년이 됐는데도 불교가 그 당시 이걸 못 따라갔어. 거의 다 이걸 믿었어. 그러면 이 사람들의 지금 뭐 다른 이름을 뭐라고 그래 이걸? 정산도라고 그래. 맞아요. 정산도에서는 강정산이라는 이 사람이 뭘 만들었냐면, 강정산이가 <clears throat> 이 강정산 선생이 무슨 정산도가 지금 만들어져요? 안 만들어졌어요? 정산도 만들어져 있죠? 이 정산도라는 것이 <clears throat> 이렇게 있는데 이 사람들 정산도 진언이 있어. 진언. 정산 진언이 뭐죠? 응? 정산도 진언이 뭐예요? 응? 훔치훔치 태월주 상원군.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죠? <clears throat> 훔니체사바. 그럼 이 사람들은 이 찰나 인플루엔자가 올 때 이걸 부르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자, 그 다음에 훔니체사바. 그 다음에 뭐로 합니까? 아니, 훔니치아 사바가 아니라 훔니치아 도래, 훔니, 합리, 사바. 그지? 쏘다 보니까 이라 말이야. 이걸 훔니차 도래 상원구 훔니차 도래 훔니 합리 사바, 이거를 정산도에서는 진언이라고 그래. 근데 또 대종교 우리 이 사람 말고 또 누가 있죠? 최순이 있죠. 최순. 동아 최저우 최순이 있잖아. 이 사람의 최순 선생의 진언은 뭐예요?
시천주죠? 조화정. 여기도 보면 정자가 들어와 안 들어와요? 정해진 이 천주 하늘에 있는 하나님을 모신다. 그리고 이 우주의 모든 조화가 이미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조화죠. 그러면 영원토록 이걸 잊지 말라 이 말이야. 만 가지를 알아야 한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뭐요?
지기금지 원화대 원대
지기금지. 에? 지기금지 원위대가, 에? 위자를 내가 너무 빨리 썼어. 원위, 원위대강. 에? 그러면은, 자, 이거를 내가 이야기하는 거는 강전상 선생도 훌륭한 걸 가르치고 다 훌륭한 걸 가르쳤는데 21세기에 진언이라는 것은 하늘문을 여는 백해를 여는 것은 허경영 이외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존재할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어떤 도인, 어떤 철학자, 어떤 성인군자의 사진 이름에서 에너지 없어. 우주와 교신 안 돼. 근데 여러분들이 허경영을 만난 건 신기한 일이야. 맞습니까? 어떤 인연으로 왔던 허경영을 만났다. 면전에서. 그 사람과 악수를 했다. 이거는 여러분 다음 세상에 가면 두고두고 축복이야. 이거는 엄청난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 가는 데가 어디라고요? 에? 백궁. 왜 흰 백자죠? 왜 흰 백자죠? 이거는 빛입니다. 빛. 알겠죠? 빛의 궁전이야. 알겠죠? 이거는 지구의 별의 수조배야. 그러니까 얼마나 넓어요? 그런 큰 별이 지구가 이렇게 넓은 지구가 시속 몇 킬로? 지구가 시속 몇 킬로예요? 에? 지구가 태양 주변을 돌아 안 돌아요? 그러면 이 지구가 요만한데 요게 태양이야. 근데 요게 지구야. 맞아, 맞아요. 그러면 이 지구가 어떻게 도냐면은 요렇게 돌아. 그럼 요게 한 바퀴가 뭐죠? 하루야. 그러면 요걸 365번 돌면 태양을 한 바퀴 돌아. 이게 1년이야. 그죠? 근데 요거 한 바퀴, 요게 하루야.
근데 여러분은 이 시간을 전부 낭비하고 있는 거야. 종로 상가 몇 번 가고 저기 을지로 몇 번 가면 1년이 지나가 버려. 그래 안 그래요? 그럼 1년 있다가 내가 1년 동안에 뭐 했느냐? 허경영을 몇 번 만난 그것만 남는 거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여러분들이 밥 먹으러 가고 식당 가고 아들 만나서 뭐 극장 놀러 다니고 이런 모든 시간은 허송세월이라는 거예요. 다 허송, 남는 게 없어요, 우주에. 그러나 이 하루하루가 모여서 365일 동안에 허경영을 몇 번 불렀고 몇 번 만나냐. 요것만 미래에는 하늘에서 카운트를 하고 앉아있어요. 이제 이해가죠? 그럼 저 사람은 허경영 강의를 몇 번 들었느냐. 그것만 여러분 몸을 바꿔주는 거야. 그러면 그 기록이 남아있어. 자, 요 하루 도는데 요걸 자전이라고 그래, 안 그래? 자전. 자전이라는 건 뭡니까? 여러분 이런 거, 이게 무슨 사업이죠? 이게 무슨 사업이요? 운수사업은 왜 운수라고 그래? 운수 대통할 때 운수예요. 왜 운수산업이야? 운수가 좌우하는 거예요. 운수가. 분명히 관광버스를 탔는데 스물 몇 명이, 10명이 그 안에서 화장이 될 줄 알아 몰라요? 그 관광버스 안이 그게 화장터야, 화장터. 근데 탈 때 그걸 알아 몰라? 근데 나는 그걸 알아요. 아까 무상과 무상과 무상을 깨달았다고 그래서 안 그랬어요? 그 올라타는 사람 얼굴을 딱 보면 이 사람은 한 시간 있다가 얼굴에 불타서 죽을 사람이야. 맞아, 맞아요. 그러면 그 비행기를 같이 타면 돼, 안 돼? 비행기든 버스든 타기 전에 동료 얼굴을 봐야 돼. 맞아, 맞아요. 동료 얼굴 보면 이게 전부 수검댕이로 보이는 거야, 이게 전부. 몇 시간 있다가 이게 전부 수검댕이. 왜? 시간을 초월해서 볼 줄 알아야 되니까. 과거도 보고 미래도 보는 거야, 그 사람을. 이건희가 며칠 있다가 쓰러지네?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전부 수검댕이가 돼서 죽을 사람과 요 사람은 수검댕이가 안 될 사람을 보이네. 달라 보이잖아. 그럼 아, 이건 대형 사고다. 이 버스는 타면 안 돼. 이렇게 돼야 될 거야, 아니야? 맞아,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걸 볼 줄 아나? 그거를, 그런 눈을 가져야 돼. 시간과 공간과 시간, 얼굴과 마음. 이거는 마음이라는 건 공간이에요. 알겠죠? 공간과 시간과 현상, 얼굴이라는 건 현상이야. 현재, 현재. 맞아, 맞아요? 이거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 고속버스는 타면 안 된다. 그러니까 고속버스나 비행기는 운수산업. 그래서 운수산업은 운수를 좌우한다니까, 운수를. 아무리 조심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대통령 되면 관광버스는 반드시 뒤쪽에 반대편에 비상구를 만들도록 할 거야. 알겠습니까?
들어가면은 운전수 쪽으로 와야 나가지. 차가 뒤집어져 가지고 한쪽으로 차가 들어누워 버리면 반대편에 문이 있어 없어? 못 나가. 다 안에서 다 꼼짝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비상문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그러니까 이쪽으로 차가 붙어버리니까 중간 분리대 쪽으로 문이 열려 안 열려? 안 열려가고 다 죽은 거야. 그래서 관광버스는 이렇게 생겼으면은 여기만 문이 하나 있단 말이야. 이거는 전부 여러분들이 망치가 없으면 못 깨. 유리를 깰 수가 없어. 그런데 여기에 문이 하나 비상구가 있어야 돼, 안 있어야 돼? 근데 이 사람들은 공기 저항이 있다고 그러는데 미안하지만 이거는 공기 저항이 없나? 그래 안 그래? 여기도 하나 있고 운전석에 문이 하나 있어 없어요? 그럼 이쪽 이쪽 문이 있으면 여기에 둘 중에 문 하나 있어야 돼, 안 있어야 돼? 그래서 관광버스는 의무적으로 이 문을 만들도록 다음 나오는 거는 지금 있는 관광버스는 고칠 수가 없어요. 이걸 내가 만들도록 다 지금 있는 관광버스는 여기마다 망치를 두도록, 망치를 의자마다 두도록 할 거야. 어? 부부싸움 하는 사람은 관광버스 조심해서 타야지. 서로 망치가 옆에 있으니까 <laughs> 조심해야 되지. 그러나 이런 위험성이 있어도 망치는 있어야 돼, 안 있어야 돼요? 딱 망치 들고 다 깨고 뛰쳐나가야 되는 거예요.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